물에 떠다니는 걸 좀 좋아했어. 물비행? 물비행이 완전 갠데. 아, 뭔 갸라도스예요. 예쁜 거 해주세요. 예쁜 거.
별라도스님 퍼빌광선 한번 부탁드려요.
갸라도스 아니라고요. 그냥 예쁜 애 시켜주세요. 근데 나 포켓몬 중에서 솔직히 세레비보다 예쁜 애 못 봤어. 진짜. 아니, 진짜로. 좀 예쁜 애들 중에서 세레비 이기를 못 봤어. 그나마 약간 비벼볼 만한 애가 그 지라치? 뭔 청경채예요. 가디안은 너무 길쭉해. 파치리스? 파치리스 너무 귀엽긴 한데 파치리스 너무 연약하게 생겼어요. 쉐이미는 너무 털뭉치야. 알로라 나인테일 닮았어요, 방장님? 알로라 나인테일. 어? 뭐야, 웬일로 예쁜 애를. 예쁜데요? 닮았는데? 약간 머리카락도 좀 닮았는데요? 어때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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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 이러고 있네.
저건 개충대.
아니야, 개추는 개추는 웜 톤이야. 쟤는 쿨 톤이잖아. 만타인이요? 만타인은 또 뭐야? 이상한 거긴 해봐. 별론데? 안 닮았는데? 안 닮았잖아요. 생긴 게 생긴 게 안 닮았어. 아 뭐야, 심지어 심지어 이 친구는 만타인이 아니라 타만타고 얘가 만타인이었어? 님피아요? 아, 님피아 알지. 아, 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메로에타도 누- 뭔지 알아.
약간 눈 큰 포켓몬 우파 닮으셨는데.
<laughs> 예? 메로, 메로에타 얘잖아. 초록 한결이다. <laughs> 루즈라. <laughs> 이 새끼 보소? 루즈라. 야. 선 넘네 진짜. 라프라스는 근데 얘는 좀 멋있게 생기지 않았나? 약간 스려 언니 닮지 않았어요? 눈이? 이거 완전 파란 스료인데? 어? 안 닮았네? 안 닮았, 안, 안 닮았다. 루기아요? 루기아는 근데 너무 예뻐. 옛날에 루기아 진짜 좋아했었는데. 신용! 신용 귀엽지? 민용보다는 신용, 여기 이 가운데가 제일 예쁜데. 맞아, 신용 진짜 예쁜데. 근데 갑자기 망나뇽. <laughs> 최종이 갑자기 망나뇽이야. 아니 좀 최종도 좀 이렇게 파란 계열로다가 예쁜 용처럼 만들어주지. 애가 뭔가 파워를 얻고 미모를 잃었어. 동챙? 어. <laughs> 얘 너무 억울하게 생겼는데요? <laughs> 얘는 좀 얘는 좀 많이 억울해 보이는데? 포켓몬에서 제일 예쁜 애. 캬, 너무 귀여워. 캬.